HCN에서는 임인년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 지자체의 새해 설계를 차례로 살펴봅니다. 첫 순서로 김천시의 올해 시정 방향과 미래 백 년을 위한 전략들을 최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회복과 안정, 도약이라는 목표를 통해 미래 백 년 준비에 나선 김천시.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얼어붙은 지역 경제를 살리고 일상 회복을 통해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천이백억 원 규모의 지역 화폐를 발행해 골목상권에까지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는 게 우선 눈에 띕니다.
먼저 김천사랑 상품권을 천이백억 원으로 확대 발행하고 소상공인 온라인 마케팅을 지원하고 전통시장 환경 개선을 통해서 골목상권에도 온기를 불어넣겠습니다.
복지재단 활성화 등과 같은 김천형 복지 실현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시민 삶의 품격을 높이는 데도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미래 백 년을 위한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체류형 사업으로 전국 최초 자동차 서비스 복합단지, 등으로 강원 등 네 개의 잘 전국 최초 비가시권 국가드론 실기시험장과 튜닝카 성능 안전시험센터, 시험센터, 자동차 서비스 복합단지, 스마트 물류 거점도시 육성 등 관련 사업을 하나하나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자동차 튜닝과 드론 산업, 초소형 전기차 사업 등 보다 경쟁력 있는 미래 먹거리 산업 육성이 핵심입니다.
체류형 사업으로 전국 최초 자동차 서비스 복합단지, 스마트 물류 가계등으로
다만 이 같은 청사진에도 불구하고 인구를 비롯해 사회 경제 전반이 정체돼 있다는 여론이 형성돼 있는 만큼 이를 반전시킬 전략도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주춤한 체류형 관광이나 스포츠 연계 시너지 창출도 새 전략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한편 사 년 전 지방선거에서 무소속으로 당선된 후 국민의힘에 입당한 김충섭 김천시장은 지역의 성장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이 많다며 재선 도전 의사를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